네, 우리 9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내용은 마가복음에 나와 있는 여기 보시면 문학적 특징, 그 큰 틀에서는 마가복음의 특징, 이제 마가복음이 갖고 있는 문학적 특징, 8주차에서 우리가 본 그 첫 번째 내용은 마가복음은 이중 진술의 성향이 아주 강하다라고 하는 부분을 보았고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이 갖고 있는 문학적 특징의 이제 두 번째 내용이 뭐냐면 마가복음에는 그 내러티브가 전개되는 그 과정에서 상황 자체가 상당히 긴박한 그 상황이 연출되는 그러한 느낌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그래서 긴박한 표현을 자주 사용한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건 이제 예를 들어서 보시면 그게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을 보시면 1장 제가 여기다 적어드린 우리 교재에도 나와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그 긴박한 표현은 중에 유스티스라고 하는 헬라어가 있는데 이 헬라어의 의미는 곧, 영어로 말하면 immediately라고 하는 이 곧이라고 하는 단어가 모두 42번 등장하며 1장에서만 11번이 사용이 되어진다 라고 하는 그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그 문학적인 특징이 아주 긴박하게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곧, 바로, 곧바로 이런 의미죠. 자, 이를테면 마가복음 1장을 보시면서 한번 마가복음 1장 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마가복음 1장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시작하는 첫 장인데 이 한 곳에서 무려 11번이나 사용되어지고 있음을 보게 되는 거죠. 할 수 있는 대로 저희가 한번 가능하면 한번 그걸 점검해 보면 좋겠는데요. 마가복음 1장 10절을 보시면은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구태여 이게 그렇게 표현 안 해도 되는데 이 부사를요. 말하자면 9절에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세도 되는데 여기는 곧 물에서 즉시 물에서 올라오실세 이런 식으로 표현한단 말이죠. 12절도 보시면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그냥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이렇게 되는데 성령이 즉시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굉장히 긴박하다는 의미가 바로 있는데 담겨 있고요. 18절도 보시면 17절부터 보셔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18절에 즉시 그물을 버려두고 쫓으니라. 그리고 19절에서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저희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부르시니 그냥 해도 되는데 바로 즉시 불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1절에도 저희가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즉시 안식일에 해당해 들어가 가르치심에 꼭 필요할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28절 보시면 이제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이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예, 즉시라고 하는 단어가 또 쓰이죠. 그냥 소문이 퍼졌다 해도 충분히 가능한데 29절에 보시면 회당에서 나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 집에 들어가시니 했는데 회당에서 나왔는데 마가복음에는 또 여기 즉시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되어집니다. 예, 그 뒤에도 이제 여러 군데 계속 나오는데 말하자면 이렇듯 어떤 상황이 전개되는 그 어떤 현장의 모습이 상당히 긴박하게 표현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예, 이런 부분들이 마가복음의 문학적 특징이다라고 하는 것. 통계를 여기 이제 메모를 했는데 총 42번이 나옵니다. 42번 중에서 1장에서 11번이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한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 한 예시로요. 이처럼 마가복음의 문학 특징이 긴박한 표현을 자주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비슷한 마가복음의 어떤 그 이야기가, 그러니까 어떤 그게 단순히 문학적 특징이라고 하는 걸 넘어서서 그게 구어체적인 어떤 특징이라고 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또 마가복음을 이루고 있는 어떤 전체적인 특징 속에 이와 같은 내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익숙하게 기억하시면 지금 우리가 사복음서를 연구하는 그런 어떤 과정에서 이 마가복음의 아주 흥미로운 특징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다른 거 많은 거 있지만 제가 하나만 더 여기서 문학적 특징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은요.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 이 샌드위치 구조라고 하는 그 구조의 틀 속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장면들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우리 교재 79페이지를 보시면은 관련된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79페이지입니다. 한번 제가 읽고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이게 어떤 그 형식으로 나와 있는지 텍스트를 마가복음 중심으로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재 79페이지를 다 봐주십시오. 여기 보면 삽입이라고 되어져 있죠. 이걸 이제 저는 샌드위치 구조라고 하는 좀 보편적인 단어를 사용해서 여러분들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말 그대로 이제 그 보편적인 용어라고 이야기할 때 이건 학자들이 이런 용어를 쓴다라는 말이 그 속에 함축되어 있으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야기 중간에 다른 이야기를 끼워 넣는 것이다. 예를 들어 마가복음 6장 7절부터 13절에 예수님 제자들에게 특별한 권세를 주시며 복음을 전하라고 파송하신다. 이어서 우리가 나중에 이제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14부터 29절은 예수님에 대한 헤롯의 반응과 그가 세례요한을 처형한 내용에 대해서 언급한다. 끝으로 마가복음 6장 30절에는 전도를 마치고 돌아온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보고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다. 이러한 기법의 목적은, 그러니까 어떤 한 이야기가 이어져야 되는데 중간에 어떤 한 이야기가 끼워져서 샌드위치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기법의 목적은 독자들로 하여금 아무런 관련이 없는 두 개의 이야기를 연관시켜 생각해 보라는 것이다. 보편 학자들이 이런 식으로 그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예, 본문의 경우 요한의 순교에 대한 언급은 제자들의 승전보에 이어 들뜬 분위기를 숙연케 하는 효과를 가진다. 독자들은 이들 사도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결국 유사한 종말을 맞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예측하게 된다.
뭐 이런 어떤 이야기들로 이제 보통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본문을 직접 한번 찾아보고 이 본문이 샌드위치 구조라고 하는 틀 속에서 어떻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지를 한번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6장을 한번 보시면 6장 7절부터 13절 그리고 16장 14절부터 29절 그리고 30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7절을 보시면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주머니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어디서든지 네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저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좀 긴 이야기였을 텐데 이걸 짧게 요약을 하고 있죠. 13절 보시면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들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예, 기름을 발라 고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제자들의 어떤 사역의 결과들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복음서 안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역을 직접적으로 하는 장면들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 예수님의 이야기죠. 근데 이와 같은 장면들을 보면 예수님 제자들 역시도 귀신 쫓아내기도 했고 많은 병자들을 고치기도 했다라고 하는 그 어떤 근거들을 우린 찾을 수가 있겠죠. 여기 기름을 발라 고쳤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구약 성서에서는요, 상처를 치유하는 어떤 약으로 이 기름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예레미야나 이사야와 같은 그 본문에 이제 나와 있는데 야고보서 5장 14절에서도 신약 성서에서 많이 나타나지는 않는데 기름을 발라 고쳤다라고 한 표현이 야고보서 5장 14절에 유사한 내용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자들이 성공적으로 그들의 사역을 감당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건너뛰어서 보아야 되냐면 6장 30절을 봐야 됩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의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17절부터 예, 죄송합니다. 13절부터 이제 23절에서 어디로 건너뛰어야 되냐면 30절로 건너뛰어야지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그 사이에 14절부터 29절까지 여기에 세례 요한이 목 베어서 죽는 장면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러분, 이 내용은 우리가 이제 시간관계 다 읽을 수는 없지만은 여기에 이제 핵심 내용을 보시면 14절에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가로되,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분봉왕이죠. 이스라엘 전체 왕국의 4분의 1을 통치하는 분봉왕입니다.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운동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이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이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가로되 내가 목배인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하면서 이제 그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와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게 이제 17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예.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자꾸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바로 헤로디아, 자기의 아내가 된 사람이죠. 헤로디아가 자기 딸을 시켜서 22절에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 헤롯과 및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여아에게 이르되 무엇이든 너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게 주리라. 또 맹세하되 무엇이든 내가 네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 주리라 하거늘 저가 나와서 거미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까? 거미가 말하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라. 이렇게 해서 세례 요한은 죽지요. 29절에 요한의 제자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주 비참하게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마지막을 보냅니다. 예. 세례 요한의 목배임이 중간에 이렇게 끼어들어 있단 말이죠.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요? 왜 12 제자 파송 이야기가 신명나게 펼쳐지다가 그리고 6장 30절에 제자들의 성공적인 전도의 보고 장면이 나오는 이런 상황에서 왜 하필 중간에 이와 같은 좀 씁쓸하고 좀 약간은 어두운 이야기가 이렇게 들어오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왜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기 전에 이런 식의 어떤 구조가 마가복음에는 자주 등장합니다. 세 복음서 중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이런 어떤 구조가 복음서가 마가복음인데, 그래서 이 구조는 잘 알려진 구조입니다. 이걸 대부분 학자들은 샌드위치 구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는데, <coughs> 이건 하나의 문학적 장치고 기법이죠. 그러면 이제 좀 전에 말했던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학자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설명을 합니다. 우리 책의 우리 교재의 저자는 마크 포엘은 이걸 다소 최초의 독자들로 하여금 이런 어떤 들뜬 분위기를 잠잠하게 하고 좀 숙연케 하고 하는 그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12제자를 파송함으로써 성공적으로 이 일을 감당해낸 이런 어떤 분위기 속에서 세례요한의 어떤 이야기를 살짝 가운데 끼움으로 말미암아 그 분위기를 좀 숙연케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결국 이들의 어떤 마지막 모습까지 뭐 좀 조명해 볼 수 있게끔 하는 이 길을 가는 자들의 최후가 마치 세례 요한처럼 이렇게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마치 얘기하듯이 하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나, 이렇게 포엘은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다른 학자들은 다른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일종의 이런 어떤 문학적인 어떤 특징이 마가복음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우선 기억하면은 좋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곳에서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와 같은 어떤 내용들을 보시면은 지금 이와 같은 구조는 샌드위치 구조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첫 번째로는 마가복음의 특징 중에 문학적인 어떤 특징을 저희가 일부 보면서 지금 이제 9주차에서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마가복음의 아주 중요한 특징은요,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예수님의 인간적인 면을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80페이지에 보시면은 네, 잘 나와 있습니다. 여덟 번째 포인트로 나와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 더 확실하고 우리가 일일이 다 다룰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더 명확하게 우리 마가복음을 또 마가복음의 특징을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으로 저희 여러분들에게 좀 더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는 두 번째로 <clears throat> 강조하고자 하는 예수의 인간적인 면을 표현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우리가 본문을 이제 찾으면서 하나 보면 좋겠는데요. 우선 마가복음 1장 41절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것 장면을 보겠습니다. 인간적인 면, 인간적인 모습이죠. 화를 내시고 놀라워하시고 사랑하시고 배고파하시고 또 권능을 행하시는 어떤 한계를 보이시는 이런 부분들인데, 자, 마가복음 1장 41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6장 34절에 보시면은 6장 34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예, 여러 가지로 가르치더라. 불쌍히 여기사. 예. 5,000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어떤 사역을 설명하면서 오병이어 기적이죠. 이제 그 이유를 이들이 여러 날 아마 예수님 쫓아다니면서 제대로 먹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들의 어떤 모습을 표현하기를 예수님의 그 어떤 인간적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 그들 향해서 불쌍히 여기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마가복음의 아주 특징이에요. 예수님의 그 어떤 신성을 요한복음 같은 데서 굉장히 많이 강조하죠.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예수님의 어떤 인간적인 면, 그 인성적인 그런 어떤 측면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예수님 화를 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이어지는 강의에서 계속 바로 이어서 우리 성경 본문 찾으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